여러분 반갑습니다. 양평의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에 소재한 이억대 주택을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. 오늘 나와 있는 이 주택의 장점은요, 바라보이는 것처럼 주변에 산세로 폭 감싸이는 어, 그런 형세 안에 있는 어, 주택들이고, 어, 주변에 바라보이는 것처럼 주택들이 어, 즐비해 가지고 한 채 한 채씩 여유 있는 거리에 다 떨어져서 어, 마을을 형성하고 있는 그런 신축 단지입니다. 근데 단지이면서도 본 주택은 도로 쪽을 들어오다 보면 초입에 이렇게 한적한 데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도 뭐 간섭받을 일도 없지만 주변에 뭐 환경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매우 우수하고, 특히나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기에 바라보이는 것처럼 뭐 조경수 이 큰 소나무가 집을 아주 웅장하게 이렇게 딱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 보기 매우 좋아서 오늘 요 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대지 면적은 백십구 평, 음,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, 공간적인 부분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충분히 잘 살려서 지금 갖고 놓으신 걸 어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고요. 이 건축 면적은 이제 열여덟 평인데 방은 두 개입니다. 일 층에 하나, 이 층에 하나, 다락방이죠. 어, 그렇게 되어 있고, 이천이십 년 처음에 한번 이거를 짓는 거를 제가 소식을 들었는데, 어, 오늘 제가 나와서 이거 찍게 된 이유는 어, 주변에 새로운 환경에서 지금 주택들이 좀 잘 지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, 신축 요런 주택들 좀 소개 좀 해보자 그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서 아신역까지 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. 그리고 어, 구거에 텃밭이 있다는 저쪽 우측에 지금 자동차가 되어져 있는 어, 주차 벙커, 어, 주차 벙커를 하나 놔둬도 되지만 어, 저쪽 부분에 저 앞에 이제 약간의 그 녹색 그 우리 그 고추대를 심어 가지고 저 텃밭을 만드는 저쪽 위치가 어, 본주택의 그 텃밭입니다. 그 텃밭도 있고, 어, 이쪽은 바로 앞에가 도로 진입로가 사 미터 어, 포장도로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상수도가 저 앞쪽까지 있기 때문에 인입만 하셔가지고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본주택의 어, 잔디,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 소나무, 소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흔히들 어, 잔디 정원에서 데크 깔아 놓은 데서 여유있게 여름에는 수박을 잘라서 가족분들과 함께 즐기시고, 바로 이 조망이 나옵니다. 이렇게 널찍하게 이런 조망이 나오고, 어, 주변에 이렇게 산들이 잘 감싸여져 있어서 자연환경 청정지역에 아, 이런 주택 참 보기 좋습니다. 어, 바로 요 주택이고요. 어, 주택 뒤쪽으로도 아마 집들은 들어서지만 본주택이 맨 앞에 있기 때문에 어, 앞가림이나 이렇게 조망을 뭐 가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쪽 잔디를 통해서 텃밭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 우측편에 저희 텃밭 공간이 여유있게 있고 저쪽에 자동차를 충분히 댈 수 있는 공간까지도 국유지를 점유해 가지고 쓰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텃밭입니다. 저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, 요 데크, 데크를 통해서 요 가는 요 돌계단 디딤석마저도 아주 이쁘게 우측 좌측으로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. 특히나 금액적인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어, 본매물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택 앞쪽에 있는 이곳이 야외 수전이 하나 있고요. 이게 정원입니다. 어, 정원이 어, 바라보이는 것처럼 탁 트여 있어서 어, 보기도 좋습니다. 그리고 야외 수전 뒤쪽으로도 이만큼의 공간이 있어서 여기 지금 주인분께서는 또 다른 데크나 아니면은 약간의 공간을 활용해서 뭘 쓰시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시니 요것도 마무리를 해드리는 조건일 겁니다. 그리고 음, 데크 티테이블 자리와 또 소나무가 앞쪽에도 있지만 주택 바로 앞에 이쪽에도 두, 채, 두 그루가 있기 때문에 어, 이쪽에 티테이블 자리하고 어, viewpoint는 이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탁 트인 조망, 누가 봐도 아 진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본주택의 장점입니다. 어, 주택은 목조주택인데 어, 주변에 이렇게 목조주택으로 해서 지어놓은 곳들이 어, 몇 군데가 있지만 어, 특히나 이렇게 나무를 살려서 이렇게 지어놓은 어, 주택은 참 이색적입니다. 어, 본주택에 들어가는 현관 입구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에 들어와 가지고 어, 좌측편에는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정면에 바라보는 이곳이 거실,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계단, 그리고 저 위쪽이 바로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. 먼저 거실을 통해서 좌측에는 큰 통창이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우리가 조망을 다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분들이 놀러 오셔서 이곳에서 지내셔도 되고, 어, 두 분이서 거주하신다 또는 혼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본주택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이 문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여다지 문식으로 어, 이 문을 통해서 본주택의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어, 층고 높이도 어, 알맞은 높이라 아주 아늑하면서 지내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. 침대도 또 이쁘게 저기 나무로 아주 이쁘게 잘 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도 깔끔하게 하단 상단으로 해가지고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냉장고 자리.
그리고 좌측편으로 여기가 욕실인데, 욕실도 작지 않게 이렇게 바라보이는 것처럼 어, 샤워 부스, 그리고 실내에서 이렇게 한 성인 남자 한 세 분이서 같이 목욕을 할 수 있을 어, 정도의 어, 그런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 층 계단으로 가기 전에 여기에 조그마한 이제 창고, 우리 청소 도구라든지 그런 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요건 냉장고 작은 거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데 사이즈 맞게 해가지고 냉장고를 설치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계단, 음, 나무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또 어, 에어컨과 어, 이쪽 제가 어, 키가 백팔십이 넘어도 충분히 여기서 어, 허리를 숙이지 않고도 어, 다닐 수 있게 이쪽 공간이 음, 지붕의 형세를 따라서 어, 지어져 있습니다. 좌측에는 선풍기, 그리고 우측에는 작은 창이 되어 있고 또 위쪽에는 또 에어컨까지도 되어 있습니다. 이곳에서도 마찬가지로 음, 밖에 볼 수 있는 환경 충분히 음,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여유적인 어, 답답함을 해소할 만한 어, 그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내 내부 모습을 다 보여드렸고요. 어, 본주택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소재지, 누구나 선호하는 살기 좋은 곳으로 소문난 옥천의 이런 청정지역에 어, 요만한 주택, 그리고 어, 이런 분위기적인 살릴 수 있는 그 우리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, 재미나게 꾸며서 지낼 수 있는 어, 그런 주택입니다. 여러분들 어, 요런 이억대 주택들도 조금 신경을 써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지어 놓으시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듯이, 여러분들이 누구나 힐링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어, 요즘같이 이렇게 좀 힘든 시기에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런 곳에 와가지고 어, 건강도 찾으시는 어, 그런 주택 오늘 소개해 드렸고요. 뒤쪽에 있는 이쪽 부분과 또 주택 앞쪽에 이렇게 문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도로고, 도로 앞쪽에 텃밭, 어, 이곳을 충분히 살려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고, 주변에는 또 카페들과 또 커피숍이 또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외롭지도 않고 뭐 낯설지도 않고, 그렇다고 너무 시골적인 분위기를 뺏기지는 않습니다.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어, 본 매물, 요거 어, 매물 번호 이사공공육, 어, 여러분들께 어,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어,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